준비해야지.
아, 난 벌써 녹화하고 있었는데.
오. 아.
나 왜 이렇게 딸피지?
우리 어제 그 어, 암벽 등반할 때 많이 맞으셔서 그런 거 아닌가?
그런가?
아, 어제 힘들었지.
그래. 내가 못했어. 내가 쓰레기야. 어, 여기, 여기 암벽등반 또 가야 되나?
아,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 없었는데.
어, 깜짝이야.
야, 처음 오자마자 또 꽃게가 반겨주네요. 음. Stasis!
Stasis!
야, 진짜 환영 인사 한번 거하네. 안 되지.
아, 아.
으, 자, 안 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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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도망가지.
Stasis! 뭐해? 안 되지. 어. 하!
Stasis 걸고 다리 분지르고.
으아! 으아! 뒤로 빡! 어, 나 왜 맞았어? 오케이. Stasis 한번 걸고. 자, 요 알을 하나둘씩 터뜨려줍니다. 아유, 가까이 가면 안 되지?
어, 뒤에 뭐 있어? 뒤에 뭐 있어?
아, 이거 뒤에서 아마 작살을, 얘를, 어, 어!
뒤, 뒤, 뒤.
으! 으!
어허!
Stasis! 이거 다리 자르고, 우와! 우리, 우리 저기로, 저기로 가요. 작살이 있는 곳.
피해, 피해, 피해.
으아! 으아! 달려, 달려, 달려! 으아! 나 죽어, 나 죽어!
걸었어. Stasis 걸었어.
넌 좀 가라, 임마! 아, 이게, 그 뭐 작동하는 게 있을 텐데. 에!
빨리 찾아. 내가 stasis 걸고 유혹하고 있을게.
Yes, ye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있다, 있다, 있다. F! 아, 안 돼! 에, 자! 일단 저거 하나 돌려, 돌렸고.
어, 튀어야 될 듯.
안 되지. Stasis! 짜! 그렇지, 그렇지. 이 꽃게 다리 좀 자르고. 빠세!
Stasis 걸고. 저기로, 저기로 끌고 가야 돼요, 저희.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레이저 포인트 있는 곳.
니 뒤, 니 뒤, 니 뒤.
Yes, yes, ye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나머지 이제 커버. 자, 자, 여기로 끌고 와서.
들어와. 들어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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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 와, 들어와.
일로와, 이 새끼야.
안 되지. 아이템 끌어와서 먹고. 일로 와, 일로 와. 들어와, 이 자식아. 지금! Stasis 걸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를 크랭크 사용 가능?
도착.
어, 그렇지. 에
나 엄호를 하고.
잠깐만, 나머지는 저거 돌려야 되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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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세상에! 안 되지. 에차.
돌아가고 있는데?
아! 미치겠네. 그러니까 이게 제가 걸렸을 때 우리가 동시에 양쪽에서 이거 돌려야 되는 건가? 뭐지?
그런가 본데?
어, 나머지 한쪽은 어디 있는지 알아요?
아하.
Stasis 걸고 걸어, 걸어. 남해, 남해님이 그쪽, 그쪽, 그쪽. 내가 이쪽, 내가 이쪽. 어, 어, 뭐지? 나는 어디지?
야, 나 돌리는 거 안 나오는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돌리는 거 있어. 어, 어, 안 나오네? 아, 풀렸다, 풀렸다.
템 다 쓰겄다. <laughs>
어머, 어디지? 어, 나 물약이 없네? 잠깐만, 기억이 안 나. 얘가 걸리고 나서.
어떻게 하는 거였지?
얘가 걸리고 나서 우리가 뭐 저걸 돌리는 거는 맞거든요? 일단 와요. 총 쏘지 말고. 여기 stasis 걸고. 오케이, 걸렸어.
아, 아, 아파, 아파.
크랭크 작동.
왜 돌리는 게 안 나오지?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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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지?
저거 잡아놓고 키, 뭐야, 키네시스 쓰라는데?
이게 양쪽에서 같이 돌리는 건데,
돌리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돌리는 거 맞아요.
나메님이 저쪽.
이쪽에 돌리는 거 자체가 없어.
거기 있어요. 그 뒤쪽 기계 쪽에. 그다음에 다시 여기 안으로 끌고 들어가야겠다. 들어와, 들어와. 음.
총알 다 쓴다. 총알 다 써.
걸렸어, 걸렸어. 저렇게 모양 바뀌면은 걸리는 거야. 나머니, 나메님이 그쪽에서 돌리고.
이쪽 돌리는 게, 아, 여기 있다.
이쪽 돌-, 돌렸어요? 그럼 나는 어디지? 여, 여기서는 어떻게 돌려야 돼?
돌렸는데?
이게 같이 돌려야 되는데 왜 이쪽은 파란불이 안 들어오지? 어, 어디 다른 게 같이 있나? 나메님, 저기 제 꽃게한테 같이 가봐요. 가까이 가봐요.
너 그거 돌리면 될 것 같은데? 됐다.
아, 이거 혼자 하는 거구나?
그래, 한 명만 돌리면 되는 거야. 내가 엄호하는 게 맞았어. <laughs>
음.
멍충아. 두 개라고 해서 계속 차야잖아.
이게 줄 알았어. 그럴 수도 있죠, 뭐.
야, 우리 템 앵꼬 났을 것 같은데?
근데 그만큼 몬스터들한테 많이 나오지 않았을까?
그래도 꽤 많이 남았네?
으
물약 네 개나 남았네?
더러운 자식들!
일단 탄 회수를 좀 합시다. 야, 이렇게 어리버리하게 깨나, 여길? <laughs> 내가 하는 게 없다니. 내가 엄호를 다 했는데, 이 양반아.
음, 템 먹고,
이것도 밟으면 뭐 주나? 안 주네.
먹고.
에이, 쓰레기 같은 거. 이 사람들이 내가 지금 엄호를 얼마나 많이 했는데 이런 소리 하는 거야? 다 강퇴시켜버릴까 보다. <laughs> 어?
강직형 일로 오라 그래.
누구야? 어떤 놈이야, 이씨.
<laughs> 템 다 드셨어요?
이거 뭐지? 부품 상자? 여러분, 어, 다 먹었어.
오케이. 그럼 저희 가요. 이제 여기로 가는 건가?
올라가자.
오케이. 대기 중.
여러분들 저희 암벽 등반할 동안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암벽 등반.
여기 뭐 어렵지 않겠지?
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올라가고 있어.
아, 뭐지? 몬스터 나오나요, 여기? 오!
아니, 나 왜 저쪽으로 왜 넘어가졌어?
<laughs> 여기, 여기로 왜, 왜 오신 거야?
얘 왜 이래?
<laughs> 저기서 막 혼자 막 고통받고 있어.
좋, 좋다고 흔드는데?
예, 이러면서.
알리.
어.
Hey, it's all right.
오.
You're a good man, Isaac.
자, 쉬.
You did everything you could.
쉬하라고?
응.
No, I didn't.
아이작 쉬.
I gave up, Ellie.
이런 건 받아치지 말아야 돼.
I'm so sorry.
<laughs> 나만 이상한 사람은 되면 되지.
응. 버릇 나빠져.
Must be the place.
어?
<coughs> 야, 그래.
But how the hell do we find this Rosetta?
분위기 좋았는데.
내가, 내가 승리자인데.
She must have a lab up there someplace. We should look for an office or a set of files, anything with her name on it. We can take that to the entrance.
저쪽이 입구예요. 어서 가요.
Come on.
까몬.
<clears throat> 정말 힘든 절벽이었어.
그래도 뭐 생각보단 쉽게 낀 것 같아. <laughs>
그래요? 자, 십사 장.
자, 저기 아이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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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버세. 오!
오, 플러스 플러스네. 게이득.
좋네.
하나, 둘, 하나, 둘.
그래도 아이템이 많이 있구만. 네, 어서오세요.
어, 왜 이래? 어, 어라? 어라?
언니!
Oh, shit.
어.
Are you all right?
Yeah, I'll be fine. You go on ahead.
Keep going.
I see a ground route. I'll shoot directions to your rig. We'll meet at the facility.
음흠. 나메님 체력! 체력 너무 없다.
괜찮아.
아, 뭐가 또 괜찮아요.
난 믿어.
아, 허세, 허세, 니은, 니은.
딸피전사.
아, that's no no.
아, 자룡님.
허세, 허세 전사, 허세 전사.
아, 아, 고마워요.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살아있네 살아있어 자룡이 살아있네.
대전사 살아있네. 헬멧 고친 지가 언젠데. 고친 지가 백만 년 전이야.
어, 야, 그쪽이 길인데 이쪽에 아이템이 있어.
네? 응.
어떻게 해야 돼?
그래요? 그럼 아이템을 먹고 가면 되지.
어, 그리고 그리고 뭐가 자꾸 옆에서 튀어나오는 기분이야. 어, 엄마야! 졸라 많이 튀어나왔어. 나 어떡해?
어디에요? 뭐 어디로 아이템을 먹으러 간 거야?
D D D D D D 나 나 D D D D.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먹었어요, 아이템?
아니, 애, 애들 존나 많아. <laughs>
으, 빠세! 밟어, 밟어! 안 나와? 야, <laughs> 톱으로 막 갈아버려.
이 새끼들 다 믹서해버릴 거야.
떵스텐 나오네. 여기 뭐 대박 아이템 있나 본데요? 이렇게 나올 정도면?
아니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laughs> 어, 그냥 쓰레기를 좀 주네. 젠장. 괜히 왔다.
음, 진짜 쓰레기네. <laughs> 여기 길은 뭐지?
물약 하나 쓰고 물약 하나 먹었으니까 평타 쳤네요. 젠장. 경험치 게임도 아닌데.
Let's go! 이미 거기서 기다리고 계셨네?
아, 신사 아닙니까, 신사.
딸피 전사님 피 좀 더 채우시죠?
너 나랑 별 차이 없습니다요. <laughs>
네, 저는 실력이 있잖아요.
아, 난 도망가면 되니까. 아, 도망가는 건 내가 우주 최고야.
아하. 음, 어, 여긴데? 헛! 오픈!
죽어!
밟어, 밟어! 으, 쭈, 쭈! 아, 아, 거친 눈보라.
전 뭐지?
아까 그 자식. 그 나쁜 놈.
Heads up.
다들 조심해.
Looks like Danik has had time to regroup.
대닉이 전열을 재정비하고 있는 것 같아.
Damn it. How do we find Rosetta if she's been dead for two hundred years?
Damn it.
Wait a minute. There.
왜 이런 미닛?
Rosetta Lab. It's here.
Perfect.
여기 인간들 안 나오나?
Send me the coordinates.
어? 야, 뭐, 뭐, 아이템 먹을 거 있었어, 여기.
Now let's hope Danik doesn't find us before we can build this codex.
오케이, 오케이.
오, 씨.
Seeker rifle. 어, Seeker rifle 들어본 것 같은데?
어, 보다. 나한테 안 들어오니?
해킹 맨.
두두두두두두. 생물학 연구소.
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이 씨발. <laughs> 나.
음, 예전보다 목소리 많이 차분해졌죠? 지금 나메님이랑 하고 있어서 그래요.
후차. 그러니까 왜 평, 평소답게
오케이. 어, 어!
왜 이래?
여기, 여기, 여기 이상한 거 있어. 야, 일로 와! 에, 안 되지.
뒤에도 있다고.
안 되지! 에, 날려버리고! 안 되지. 안 되지. 우와! 우와! 안 돼! 아버지 도와줘!
아, 너 뒤졌음 벌써.
아, 저거 뒤졌으면 좋겠다고요?
아니, 내가 뒤졌다. 나 뒤진다고. 이보세요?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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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갑니다요!
뒤졌다고 말해도 구경만 하고 있고.
아, 나도 지금 당하고 있었어.
앞으로 나가지 말자.
제 손에서 빨리 잡아요, 최대한.
여기서, 여기서 좀 유인해서 싸워야 돼. 뒤쪽에도 나온단 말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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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뭉쳐서, 뭉쳐서. 이 새끼야! 아셉! 네. <laughs> 와, 톱날로 막 썰어버리는 거 봐. 톱 간지인데? 안 되지! 안 되지, 임마. 끝?
이렇게, 이렇게 가야 안전한 거야.
휴,
저거 뭐, 뭘로 열어, 뭘, 뭘로 여는 거더라?
힘들었다.
야, 여기 수트 있다.
여기 작업대도 있어요. 아이템도 있고. 아이템 먹고.
아, 반도체 겁나 딸리네.
뭐야! 아무것도 안 나오네? 어, 막 움직여!
작업, 작업대에서 저거 열려면 뭐 필요했지? 비밀방 열려면은?
그거, 텅스텐 회전막대.
오케이, 오케이.
텅스텐.
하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피해량, 공격속도. 음흠.
텅스텐 회전막대.
와, 많이 모였다.
내가 두 개 만들어 놓고 다녀야겠다. 야, 저 비밀의 방 갔다 오자. 일단 갔다 오자. 갔다 오면 분명히 작업할 게 또 있을 거야.
야스.
왜 안 열리지? 이거 아닌 게 벼.
응?
이거 아니, 야, 저거, 아, 그거 비밀방 아닌가 봐.
어디 봐요. 비밀방은 그 회전 막대가 있어요. 꼽는 데가. 이거는 비밀의 방이 아닌데?
신상 슈트를 입고 갑시다.
나 총 좀 업그레이드 하고, 음, 어떤 거를
야, 뭐 수트가 별로 달라진 걸 모르겠어. 그게 그거 같아. 아, 메뚜기 됐네.
이걸로 바꾸고.
파워 메뚜기 전사.
아니지! 물약 하나 먹고, 어, 음,
볼트를 발사하는 척.
됐어. 그다음에, 우리 채집 로봇을, 자, 다녀와.
나사 발사기? 존나 이거?
뭐, 재밌는 무기 있어요?
뭐 나사 발사기라는데?
음,
별로 안 좋아 보여. 아, 공속이 별로고.
나는 슈트를 업그레이드하고, 어, 슈트? 군, 군대가 사용했던 군용 방어구? 어, 한번 입어볼까요? 하! 변신!
알어.
아, 별로 안 멋있는데?
아, 이 총 개똥 같은데, 느낌상.
어, 와. 가, 가면이 멋있다.
아, 이 개쓰레, 개쓰레기네, 개쓰레기.
아, 반도체가 모자라요.
바꿔오겠습니다. 개쓰레기네. 아, 이걸 뭘로 해야지
아, 이걸 먼저 올릴걸.
잘했다고 소문이 나지?
이거, 이 군사 슈트는 약간 체력이 줄어드는 것 같지 않아? <laughs> 얘, 얘 막 돌아다니면서 아이템 먹으러 다니네?
너 개조 다 했어?
네네네.
아, 그래?
응.
그냥 대충 하고 가야겠다.
어, 나름 멋있는데, 이 안경이? 이게 적외선 안경인가요? 적외선,
너도 메뚜기 옷 입었지?
응. 이번에 새로 나온 거. 헛!
어, 깜짝이야, 씨.
얘 막 춤춰. 꾸물꾸물꾸물꾸물꾸물꾸물.
어, 이번에 엘리베이터에, 엘리베이터에 쿠션을 달아놨대.
Let's go. 얘도 여기 하나 보내놓고,
아, 나도, 나도, 나도.
응.
가라, 꼬부기.
다음에 여기구만.
Initiating decontamination.
어, 살균 작업? 아, 여기! 여기 또 퍼즐이지.
하나 더 까야지.
Wow, so this is Rosetta's lab, huh?
Oh, finally.
아, 아, 이쪽 막혔구나.
Oh, finally.
And this is an assembly station, according to the controls.
So we're here to assemble a codex.
라리랄로리랄라로.
That makes sense.
Uh, no.
여기 조금 튀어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According to this, we're here to assemble Rosetta.
이 녀석의 이름이 로제타래. 로제타 해부.
They cut her into pieces? Oh my god.
저거 뭐
나미님 인체의 신비 다녀오신 적 있어요?
Fuck this. They sliced her up.
인체의 신비를 다녀온 적이 있냐고?
응,
Why?
그게 뭔데?
한국에서 했을 때.
어?
I don't know. But some of the pieces are
어디서 했어?
인체의 신비라고
already in the assembly.
어.
한국에서도 그 막, 그 뭐지?
I think I see another piece over there.
사람 인체를 박제해가지고 전시했었거든.
아, 너 그런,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
그냥 궁금해서 한번 가봤죠.
난 인체의 신비의 모든 걸 알고 있지.
그런, 그런 거 <laughs> 말고.
<laughs> 아, 왜? 아, 그거 아니야? 그 신체 아니야?
그런 거 말고.
난 모든 걸 알고 있다고. 통달했단 말이다.
약간 저는 과학적인 걸 얘기한 거예요.
어, 난, 나, 나는 뭐 비과학적인가? <laughs> 어? 나는 뭐 상식 밖인가?
그거 가- 약간 감성적인 거 아닌가? 나메님이 알- 아는 거는? 우리 뭐, 뭐 하는 거지? 아, 저거 저거?
일로 오라고. 요거 작업대에 가야 된다고.
<laughs> 비윤리적이라고? 어, 왜 안 돼?
비윤리적이라니. 이거 왜 안 돼? 유지하기. Waiting for partner.
음, 뭐지?
아, 아, 재미로.
오케이. 뚜아!
어, 깜짝이야.
꺼내서
Well, there should be a receptacle that feeds that into the lab's cataloging system.
자, 알아서 조립하세요. 테트리스 잘하지?
여기다 대충,
Yep, over there.
아, 저기다 넣으라는 소린가?
Okay, let me see if I can feed it in.
한번 집어넣도록 하지.
아, 저기다 넣으면 자동으로 들어갔었나? 먼저 간다.
아, 이거는 여기다 놓는 거라니까요?
<laughs> 나 들어보내줘.
그렇지. 이렇게 넣는 거는 나메님한테.
아, 뭐, 너 거의 씨단데?
슈!
Great.
근데 이거 얼음 하나 넣는 거 되게 요란하게 넣는다.
I'll see if I can route that to the assembly station.
아, 그니까.
Hold on.
완전 요란하게 넣네. 저기서 저렇게 나와서 뽑기까지 하면서
그냥 던지면 안 되나? <laughs>
겁나 <laughs> 요란하네. 음.
자, 또 얼음 받으러 갑시다.
So, according to the records, there are four more pieces.
네 개의 조각이 더 필요하고 우리가 찾으러 가야 돼.
They were checked out of storage by Doctor Serrano. Well, there are three buildings in the facility, so if there are more pieces, they're either in one or
아, 여기서 하나 정도는 더 나오지 않았었나?
몰라요.
all of them.
기억이 안 나네?
Most of the doors were locked down from what I could see.
문이 거의 다 잠겨있던데.
Yeah, well, you're in luck.
운이 좋으신가 봐요. 제가 뭘 찾았는지 한번 보시죠.
Look what I found, a security pass.
보안 카드예요.
You want to give it a shot?
써볼란가?
Hey, why not?
안 써볼 이유가 있나? 어디서 보안카드 어디다 놨어, 이 아줌마.
내놔.
아, 여기다 놨네.
Great, thanks. Find out what you can about how assembling Rosetta will create a codex.
아니, 옆에 문 열렸는데 그냥 일로 주지 뭐 하는 짓이야, 저게.
I'll explore the labs and recover the rest of the Rosetta
그니까.
반쯤 정신 나갔나봐, 쟤.
slabs.
이게, 이게 너와 나의 거리다 뭐 그런 건가? 저거, 저거 조립해서 괴물이 나오진 않지 않나? 기억이 안 나네.
괴물 나올걸?
기억이 나, 기억이 나지 않아. 분명히 깼는데.
Please hold still.
아, 여기, 여기 되게 위험한 데야. 나미님.
난 기억이 없어.
여기 막 불, 막 불, 막, 막 폭발하고 막 우리 막 도망쳐야 되는데. 내 기억에 그런데.
기억이 없는 자 언제나 용감하지.
It looks like there are three primary buildings in this facility. The one we're in now is biology. There's one for paleontology and one for geological studies.
Which one should I check out
가자!
Let's go!
first?
Doesn't matter.
죽어!
Just be careful.
<laughs> Why? You think there's something out there that wants to eat me?
That's not funny.
In me!
I know. Isaac out.
열리.
보안카드를 여기서 여는 거였구나.
오! 조심! 조심하이소.
나 일단 여기다 하나 더 까야지. 도시락. 띠띠띠띠띠.
Ugh. Yeah, watch your step.
조심. 빠세! 신중하게, 신중하게. 딱! 쏘고.
어, 꾸물꾸물거리는 거 봐.
죠? 어, 어디야? 오! 더 이상 없는 듯? 아이템 먹고.
템템템템템템템템템템템.
냠냠. 여기 안에서 너 뭐 하고? 누르고 있기. 가스 살포 중!
가스살포. 여기 불 한번, 아, 저거 하고 와서 해야 되나 보다.
아, 오류?
그러면은 여기 아마 불 켜져갖고 싹 한번 달굴 텐데.
Yes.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 막 도망쳐야 돼.
어.
어?
Wait, you're not thinking we should mess with the sterilization system, are you?
어, 회로다.
Maybe.
무슨 회로지? 나 왜 안 뜨지?
Isaac, it's gas that eats your face.
Come on, what's the
먹었죠?
떴다.
worst that can happen?
재장전 플러스 원탄약.
It's gas that eats your face.
어, 이제, 이제 뿔뿔이가 나오는구나. 어,
야, 소리 봐. 극혐이네, 극혐. 오! Let's do it. 안 되지. Oh my god. 아! 새끼야. 나머지 저거 나머지 해주세요.
어, 백칠십,
내가, 내가 엄호할게. 걱정하지 마. 개자식아. 안 되지.
천, 십사, 백구십, 구십, 백육십.
제이씨.